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세계적인 방송, 즐겁고 재미있는 고품격 버라이어티 종합 엔터테인먼트 울트라 캡장 리얼 라이브쇼 무진장 행복한 TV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입니다. 저는 지금 춘향의 고장 그리고 예향과 사랑의 도시 남원 지리산이 보이는 실내 체육관에 왔는데요. 저는 오늘 진안군 태권도협회 상임 부회장으로서 태권도 선수단과 함께 태권도 겨루기 시합과 또 품새 대회를 하기 위해서 남원 실내 체육관에 찾아왔는데요. 저는 여기서 오늘 우리 진안 홍삼 축제가 10월 7일부터 10일까지 열리는데요. 홍삼 축제를 홍보하고 또 열심히 태권도 경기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실내체육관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전라북도 협회 우리 임원진들도 만나보고 또 홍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입니다.
여기다. 전주랑 만나는 봐. 전주랑 만나는 거네? 형아 전주랑 만나나 봐, 전주.
네, 여기는 전북 도민체전이 열리고 있는 남원 춘향골 실내체육관입니다. 태권도 경기가 지금 열리고 있고요. 여기에 우리 전라북도 태권도 협회 임원님들이 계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laughs> 선배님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 구단 또 고단자 또 품새 선수님도 계시고요. 예, 잘 지내십니까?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예, 한 말씀 해주십시오. 우리 또 오늘 전라북도 태권도 협회 경기 한 말씀 한번 바꿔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아, 고단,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우리 지금 현재 도민체육대회가 지금 남원에서 열리고 있는데 아주 성대하게 열리는 모습 보니까 아주 반갑고 좋습니다. 이렇게 활기찬 그 남원시 보니까 이렇게 아주 이 시합 운영도 잘 돼가 있고 모든 행사가 순조롭게 진행돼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잘 지내십니까? 야, 잘 지내십니까?
예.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수고하십니다.
예. 아이고. 우리 고봉수 전라북도 태권도협회 회장님, 전국 최연소 아마 도회장님, 도협회 회장님이시고, 정말로 젊으셨을 때는 날라다니셨던 우리 고봉수 회장님이신데 지금도 날라다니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고봉수 협회장님, 전북 도민체전을 맞이해서 남원춘향골체육관에서 태권도 경기 지금 겨루기 대회가 이루어지고 있고 내일도 품새 대회가 있는데, 하여튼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는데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모두가, 아, 그럴까요?
마스크 한번 벗고 한번. 예, 예, 예.
아, 반갑습니다. 모두가 누리는 행복도시 남원에서 도민체 열리게 돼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태권도 대회가 성공적으로 잘 끝낼 수 있도록 최선을 준비를 다 하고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또 우리 황국일 우리 그 기심위원회, 기술심의위원회 본부장님, 의장님 계신데, 또 원활한 경기 진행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고생이 많으신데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술위원회 의장 황우길입니다. 우리 남원에서 이렇게 도민체전을 하게 돼서 대단히 기분이 좋고요. 우리 진안 홍삼 축제가 10월 달에 있는데 많이 이렇게 참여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진안군 태권도 협회 회장님도 겸직하고 있어서 다시 한번 든든하고 우리 진안군 태권도의 위상이 전라북도 협회에서도 큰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저쪽
예.
이병하
예, 예, 이영아 우리 또, 예. 예, 아,
전주시의회 부의장.
예. 안녕하십니까, 이병하 회장님. 안녕하세요. 지금 영상 촬영 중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또 우리 도의회 또 부의장이시죠. 예, 또 전라북도의회 부의장으로서, 예, 큰 일.
전주시의회
전주시의회, 예, 또 부의장입니다.
유튜브 촬영 중이다.
예, 예.
저희 죄송합니다. 이거 한 번만 잡아주실래요? 제가 이제 고봉수 회장님, 고봉수 회장님, 고봉수 회장님, 이병하 회장님, 제가 우리 황길에 저 진안군 홍삼 축제가 있어가지고 한 번만 우리 사진 한 번, 예, 이렇게 한번 일어서서 이게 제가 예, 진안 홍삼 축제가 10월 7일부터 10일까지 진안군 마이산에서 열립니다. 예, 우리 전라북도 태권도 협회를 총괄하는 우리 고봉수 도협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또 이병하 전주시의회 부의장님 전 도협회장님이신데 각 그 14개 시군 협회장님과 또 상임부회장님 또 전무님들께서 각 시군의 우리 관장님들 진안군에 오시면 제가 홍삼과 인삼을 싸게 책임지고 구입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냥은 안 주고 또 싸게 준다고는 하는구만. 그냥 준다고는 안 하는구만.
싸게 드리고 또 맛있는 거 제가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제가 전라북도 태권도 협회 또 진안군 홍삼 축제 제가 선창을 하면은 화이팅 한번 크게 외쳐주십니다. 전라북도 태권도 협회 진안군 홍삼 축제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모델비는 홍삼으로 주는 거예요?
예, 군수님 면 받고 이거 지금.
아니, 그러니까 모델비는 홍삼으로 주는 거죠?
모델 예. 예.